미 제오 공군 소속 제삼 전투비행단이 우리나라를 떠난 지 십육 년 만에 되돌아와 군산 공군기지에서 창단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창단식에는 최신형 전투기 F 사 팬텀 제트기 편대 축하 비행도 곁들였습니다. 육이오 동란 때 삼만 회에 이르는 출격 경력을 지낸 이 비행단이 우리나라에 돌아옴으로써 우리 공군과 함께 자유대한의 하늘을 보다 튼튼하고 완벽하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어천절 기념식이 서울 사직공원 단군성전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단군 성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삼월 십오일을 기념하는 어천절 식전에는 신범식 문화공보부 장관과 현정회 회원들이 참석해서 단군 성조의 거룩한 뜻을 되새겼습니다. 경상남도 창원군에서는 노인들에 대한 합동 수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도의심 앙양과 정신근대화를 위해 재건국민운동 창원군 위원회가 마련한 이날 수연대회에서는 창원군에 거주하는 장한 부모와 효자, 효부 일흔 명에 대한 표창도 함께 있었습니다. 경로심이 바탕이 돼서 이웃돕기와 애향심 고취, 그리고 우리 고유의 아름다운 풍습을 길이 전하기 위한 이번 잔치는 국민들에게 커다란 감명을 주었습니다. 여성 저축생활중앙회가 마련한 제사 회 알뜰한 주부 시상식입니다. 이날 특상을 받은 충청북도 옥천군의 지헌당 여인은 남편 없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세 자녀를 기르는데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수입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해온 알뜰한 주부입니다. 이 밖에 모범상을 받은 김순홍, 박경희 씨 등 주부들도 저축의 위대함을 새삼 일깨우게 해준 주인공들이었습니다. 한국전력주식회사 안에 새로 서비스 센터가 마련됐습니다. 이 센터는 도시는 물론 농어촌 전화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 오늘날 전기기구 사용에 대한 각종 지식과 안내 일을 맡아봅니다. 부산 시민의 숙원이던 구덕 실내체육관이 착공 오 년 만에 개관됐습니다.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체육관은 농구, 배구, 정구, 복싱, 체조 등 열한 개 종목의 경기를 할 수 있는데 이날 개관식 기념으로 체조, 농구, 배구 등 여러 종목의 시범 경기가 베풀어졌습니다.